안녕하십니까. 시애틀 우서방입니다. 아, 오늘은 시애틀 남동쪽에 있는 국립공원 레이니어 국립공원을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이니어 국립공원은요, 원래 이름은 타호마입니다. 아, 이 타호마라는 뜻은 이 지역에 살던 타코마 인디안 부족이 자기네가 잘못한 일이 있거나 그랬을 때 지진이나 화재나 이런 천재지변이 일어났다고 해가 난다고 해서 아, 성스러운 산, 신령한 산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 처음으로 항해한 영국 해군의 제독이었던 그 조지 밴쿠버 선장이 자기 동료이면서 해군의 제독이었던 레이니어 제독의 이름을 따서 레이니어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래 이름은 타호마, 성스러운 산이었는데 아, 조지 밴쿠버 선장이 자기 동료의 이름을 따서 레이니어라고 붙인 것입니다. 아무튼 이 산은요, 시애틀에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남동쪽으로 가는 방법, 아, 시애틀에서 페더럴웨이 타코마를 거쳐서 남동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은 시애틀에서 어, 사백, 백육십칠 번 도로를 따라가다가 사백십 번 도로를 따라서 동쪽으로 가는, 그 북동쪽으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동쪽으로 가는 방법, 파라다이스까지를 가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재밌는 것은요, 이 가다 보면 오 번 도로에서 어, 백이십구 번 출구로 빠져서 어, 다시 그 남동쪽으로 가다 보면 칠 번 도로가 납니다. 칠 번 도로를 따라서 가게 되면 그 길을 끝이 바로 어, 레이니어 국립공원의 입구를 만나게 됩니다. 아치형으로 만든 어, 그, 그 입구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입장료를 내게 되는데요. 입장료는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이 세 이상인 경우에는 한번 그 입장료를 사면 평생을 출입할 수 있는 시니어 패스가 있고요. 두 번째는 데일리 패스, 일일 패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annual pass가 있습니다. 일 년짜리 annual pass가 있고, 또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국에 있는 전체 국립공원을 다 갈 수 있는 그, 아, 아, 일 년짜리 그 팔십 개, 팔십 개 정도가 되는 미국의 전체 국립공원을 갈 수 있는 패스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이 이제 입구에 들어가서 하시면 되겠고요. 아, 그런 이제 한 사람당 사는 게 아니고요. 차량 한 단, 한 대당. 그래서 일반 차량인 경우 예를 들어서 칠 인승이나 팔 인승 이런 경우는 한 사람만 패스를 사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제가 티켓을 샀, 샀을 경우에 여덟 명짜리 제일 소 미니, 어, 밴 같은 경우 같은 여덟 명이나 일곱 명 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는 패스 하나 갖고 되는 겁니다. 아, 그러나 이제 십오 인승이나 버스인 경우는 요금이 틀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입구에 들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설명을 드리면 가는 길에 아주 재밌는 곳이 나옵니다. 고물상이 나오는데 그 칠 번 도로상에 뭐가 나오냐, 가는 길에 오른쪽 편에, 어, 쇠붙이로 만든 기린이 나옵니다. 기린. 동물 기린 아시죠? 어, 이상한 게 있네. 그리고 거기 바로 들어가십시오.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정말 이 세상에 쓰-, 버릴 게 없다는 그런 게 나옵니다. 각종 쇠붙이나 나무로, 우리 같으면 벌써 다 뗄나무로 썼을 그런 나무를 가지고 사슴을 만드는 거 하면 철로 그 말굽으로 이런 걸 가지고 용접을 해서 여러 가지 그 동물 모양이라든가 기타를 연주하는 사람 모양이라든가, 어, 예수님의 십자가라든가, 어, 그다음에 소형 변소라든가 아주 기기매미한 아주 그런 고물상이 나옵니다. 그걸 한번 반드시 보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국립공원 가기 전에 도로의 양쪽에 서 있는 침엽수들이 갑자기 V자로 변하는 장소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침엽수들이 그 사열하듯이 쫙 늘고 있는데 V자 모양으로 연결된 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오른쪽에 타호마라는 사인이 나오는데 거기서 잠깐 서서 촬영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디를 가고 있는지를 나중에 기록으로 이제 남겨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립공원에, 에, 들어가면서 이제, 어, 레인저, 그 국립공원 관리인을 레인저라고 합니다. 레인저한테 요금을 내고, 어, 시간이 되면 뒤에 만약에, 어, 다른, 어, 다른 차량이 없거나 아니면 국립공원에 들어갔을 때라도 레인저하고 반드시 사진을 찍, 찍으시기 바랍니다. 레인저는 저같이 이런 모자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저라고, 어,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찍기 바랍니다. 그래서 국립공원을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반드시 헤드라이트를 켜야 됩니다. 왜 헤드라이트 켜야 되냐면, 어, 맑은 날이나 흐린 날이나 여기는 국립공원에 들어가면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라이트를 켜게 돼 있습니다. 이, 이게 한국 분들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라이트를 켜는 경우에 서로 오가는 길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사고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아, 입구로 들어가서부터 정확히, 아, 사 마일을 가면, 어, 조그만 다리를 지나게 되는데 거기서 왼쪽을 보면 만-, 맑은 날에는 레이니어 정상이 아주 흰 눈이 덮인 산들이 보입니다. 물론 안 보이는 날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어, 화장실이 나오고 거기서 약 일 마일을 가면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 오른쪽에 트윈 포, 두 가지 나무, 두 쌍둥이 나무라는 뜻이죠. 거기에 왼편에 차량을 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를 반드시 서야 됩니다. 서시고 바로 들어가면 간판이 있습니다. 침엽수 종류를, 어, 종류별로 해놓은 사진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들어가면 레이니어 국립공원에서 가장 큰 나무들만 몰려있는 숲이 나옵니다. 그래서 높이가 적은 거는 한 이십 미터, 어, 긴 거는 가름할 수 없지만 제가 봤을 때 대략 사십에서 제일 높은 거는 오십 미터까지 되는 어마어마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걸 왜 아냐면요, 비디오로 촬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누워서 찍어야 될 정도로 엄청나게 높은 나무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 바퀴 돌아오는데 약 일 마일입니다. 아, 일 마일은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일 점 육 킬로미터. 한 바퀴를 돌아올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거기를 그 트윈 폴을 본 다음에 다시 나와서 다시 이 마일 정도를 가시면 롱마이어라는 곳이 나옵니다. 롱마이어. 롱마이어는 이제 사람 이름인데요. 이분이, 어, 그 국립공원이 되기 전, 훨씬 전 그 천팔백칠십 년대에 여길 와서 온천수를 발견하게 됩니다. 온천수. 그래서 온천수와 그 발견되는 바람에 온천을 겸한 호텔을 만들어서요. 정말 유러피안 스타일의 근사한 그 온천장이 있었던 장소가 바로 롱마이어입니다. 현재도 거기는 방문자 센터, 아, 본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통나무로 된 숙소들이 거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롱마이어 안에, 아, 뮤지엄이 있습니다. 그 뮤지엄은 반드시 들으셔야 되는데요. 그 뮤지엄 안에는 레이니어 국립공원에 살고 있는 동물들의 박제가 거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눈산인데 어떻게 이런 동물이 있을까 하는 정도로 많은데요. 거기서 특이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일반적으로 뭐 다람쥐라든가 살쾡이라든가 뭐 이런, 어, 밥캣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상상을 못하는 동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마운틴 라이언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운틴 라이언 또는 couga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표시하다면 이제 산사자죠. 산사자. 모양은 사자입니다. 똑같이. 근데 아프리카 사자가 아니고요. 여긴 눈에 눈밭에 살고 있는 사자입니다. 모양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진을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롱마이를, 어, 본 다음에 계속 직진해서 가면 그부터 이제 롱마이어부터 다시, 어, 파라다이스, 그러니까 우리가 차량으로 갈 수 있는 데까지가, 어, 거기서부터 십이 마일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동안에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크리스틴 폴입니다. 크리스틴은 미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여자의 이름 중에 하나죠. <laughs> 그래서 크리스틴이라는 아름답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데요. 폭포가 나오면서 그 모양이 멋있다고 해서 이제 여기는 모양이 좋으면 무조건 여자 이름을 붙입니다. <laughs> 그래서 크리스틴 폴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차를 세우는 데가 있고요. 불과 한 십 미터 정도를 내려가면 바로 정면에 그 돌로 만든 구름 아치 모양의 구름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폭포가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가 크리스틴 폴. 그래서 크리스틴 폴을 보고 계속 언덕을 따라 올라가는데요. 거기서 속도는 삼십오 마일 정도 그고요. 여름에는 밀립니다. 그렇지만 평상시에도 삼십오 마일 이상을 갈 수가 없는 것이 고도가 점점 높아지고요. 안전을 위해서 삼십오 마일 정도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가다 보면 긴 다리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그 도로에서 왼쪽을 보면 또 거기서 레이니어 정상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가 일명 빙하지대입니다. 빙하. 그래서 그, 어, 여름이 되면 그 산에 쌓였던 눈이 녹으면서 그 빙하물이 흘러서 내려오는데요. 그냥 흘러내리는 것이 아니라 내려오면서 돌과 자갈과 모래를 함께 쓸려내리기 때문에 그 물 색깔이 회색입니다. 회색. 짙은 회색. 그래서 굉장히 맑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떠보면, 손으로 떠보면 맑은 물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올라가면 이제 오른쪽에 나라다 폴이라는, 어, 그 폭포가 나옵니다. 그 돌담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차를 파킹장이 있고 파킹장에서 불과 백오십 미터 정도를 내려가면 나라다 폴을 딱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높이는 대략 한 삼십오 미터 정도 있고요. 그래서 면사포 폭포 모양입니다. 면사포. 여, 여자들이 그 시집갈 때 쓰는 면사포 아시죠? 그래서 일명 bridal fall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나라다 폴. 이 나라다라는 말은 일본 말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에 네이티브 아메리칸의 말입니다. 나라다라는 폭포가 있고요. 그래서 폭포를 보신 후에 다시 승차를 하고, 어, 또 한 이 마일을 가다 보면 오른쪽 왼쪽 갈라지는 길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지 마시고 계속 왼쪽 큰 길로 가시게 되면 이제, 어, 본, 우리가 레니어의 어느 부분이 왔는지를 왼쪽에 엄청난 산들이 그 보이면서 내가 위치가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를 알게 되고요. 그 후에 잠시 후에 레이니어 정상을, 맑은 날은 정상을 보면서 엄청난 감격과 동시에 곧 이제 파라다이스 A형 프레임으로 만든 방문자 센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파, 주차를 하고 방문자 센터를 들어갑니다. 방문자 센터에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자, 제 모자 같은 모자를 쓴 레인저들이 안내를 해줍니다. 거기서 반드시 받아야 될 게 뭐냐면 레이니어를 소개하는 한글로 된 책자가 있어요. 안내하는 책자가 있습니다. 아, 보통 두 페이지나 네 페이지로 된, 아, 책자인데요. 그걸 반드시 가지고, 그 다음에 하이킹을 원하시는 경우에 레이니어, 레인저한테, 레이니어 산에 있는 레인저한테 하이킹 맵을 달라 그러면 여러 가지 코스가 되어 있는 것을 상세히 가르쳐 주고요.
거기서 고, 바로, 바로 나오시면 안 되고요. 바로 레인저가 있는 바로 오른쪽에 소규모 극장이 있습니다. 한 오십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극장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셔서 레이니어의 사계절을 보여주는 이십 분짜리 동영상이 있습니다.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니어의 역사와 또 자연을 보호하는, 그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뀌는 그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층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아, 선물센터와 레이니어의 각종 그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자 센터를 나와서 하이킹을 하실 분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여름에만 뚫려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그 내려 올라갔던 길 가지 말고 계속해서 진행 방향으로 가게 되면 one way가 나옵니다. 일방 통행이 나오는데 거기가 바로 이제 어, 그 목초지대가 나오고 거기가 이제 각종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꼭 망원경을 꼭 가지고 가시기 바라고요. 내려가다가 사 마일 정도 내려가다가 좌회전을 하시면 약 좌회전에서 약 일 마일 가시면 리플렉션 레이크가 나옵니다. 거울 호수가 나오고 맑은 날은 산과 숲과 사, 눈산이 비친 호수에 비치는 another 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가 리플렉션 레이크까지, 오늘은 리플렉션 레이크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또 우리 레이니어를 다, 다른 각도로 가는 방향, 동북쪽으로 가는 sunrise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서방이었습니다.